오종목TV입니다. 지난 추천 종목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센이라는 종목 6월 5일자에 추천드렸던 종목인데요. 6월 5일자 종가, 6월 4일 종가네요. 금요일날 종가 6,210원 종가 기준으로 추천드린 이후로 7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왔습니다. 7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죠. 자, 아이티센이 주봉에서 보게 되면 저항이 이제 없는 새로운 영역으로 간다. 근데 월봉에서는 구름층 상단에서 이제 매도가 제가 잡아드렸고요. 7,700원대 매도가를 제시드렸는데 실제로는 8,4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만 월봉 저항은 무시를 못하는 거죠. 월봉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 조정이 주어질 때 매수를 해도 좋을 종목으로 보는 게, 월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6월 달에 최고 거래량을 만들었어요. 물론 차익 실현 매물도 있겠지만 아이티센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월봉의 저항에도 부딪혔고 일봉상의 추세선 상단에도 부딪혔던 이 두 개의 저항에 걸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세 상단 저항에 걸렸고 월봉 저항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크게 밀리죠. 그러나 아이티센은 매수를 저울질을 해야 될 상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21선을 터치하고 이제 반등이 나왔고요. 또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6,250원대, 6,250원대는 매수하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 전망을 합니다. 아이티센은 지난번에도 실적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클라우드 관련 종목입니다. 시스템 통합, integration 이런 관련 종목인데 이 실적을 보세요. 실적을 보세요. 2019년도 252억의 영업이익, 작년도 146억 영업이익, 그리고 올해 1분기는 좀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만 시가총액이 1200억인 것은 너무나 저평가라고 봅니다. 매출이 2조나 나오고요. 영업이익이 100억이 넘는 회사에 시가총액이 1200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센은 매수를 해서 월봉의 저항에 부딪히고 밀렸습니다만 이제 월봉 저항을 두 번이나 부딪혔기 때문에 이 저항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이티센은 매수 관점으로 아직도 유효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일전에 말씀드렸던 저항대는 부딪혔어요. 저항을 한 써먹었죠. 조정기에 매수를 해서 또 다음의 고점, 그 고점은 추세 연장선의 고점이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는 8,400원을 넘어서 만원대를 도전하는 그런 흐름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21선의 지지를 받았으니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하락이 나와서 이렇게 구름층 상단에서 지지를 받을지, 구름층 상단까지 와주면 정말 좋겠네요. 그럼 6,250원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6,250원 기다렸다가 매수하셔도 되고요. 6,250원까지 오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오면 반등을 확인하시고 매수로 따라붙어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도 또다시 이전에 안내드렸던 매도가, 저항가에서 잘 매도하셨다면 다시금 매수의 기회가 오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이제는 매수 관점으로 유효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